안녕하세요. 게임 리뷰 블로거 하르양입니다. 일명 호러 액션 RPG로 근미래를 배경으로 뱀파이어와 슬레이어, 아웃스터즈의 대립과 전쟁을 하게 되는 PC게임인데요. 독특한 플레이어 캐릭터와 다양한 스킬, 육성으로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저도 학창시절에 플레이했었기에 조금은 알고 있는 온라인 게임인데요. 경험치 1000%로 보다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루키월드에서 플레이를 시작해 보았습니다. 서버를 선택하고 게임을 시작하면 기본적으로 슬롯 3개가 주어집니다. 종족도 자신이 원하시는 스타일의 종족과 성향을 선택하셔서 플레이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슬레이어와 뱀파이어는 남성, 여성 중 선택할 수 있으며 무기와 스탯 스타일에 따라 다양한 캐릭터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저는 다크한 매력이 있는 뱀파이어로 플레이를 시작해 보았습니다. 루키월드에서 처음 게임을 시작하게 되면 캐릭터가 1레벨이 아닌 151레벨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또한 도움말 페이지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을 처음 플레이 하더라도 당황하지 않게 기본적인 걸 알려주고 있었습니다. 또한 에픽 퀘스트가 있는데요. 이는 성장 동선에 맞게 만들어진 가이드용 퀘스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에픽 퀘스트를 따라서 진행하면 레벨에 맞게 지역 사냥을 할 수 있고 다양한 보상도 획득해 볼 수 있습니다. 뱀파이어 151레벨로 시작하기에 이미 다양한 스킬들을 배운 상태로 시작하게 됩니다. 종족 특성에 맞게 체력을 소모하여 스킬을 사용하거나 적의 피를 흡혈하여 체력을 회복할 수 있어서 매력적인데요. 다양한 스킬들이 있는 만큼 원하는 스킬을 지정하고 조합하여 전투에 임하는 것이 루키월드를 조금 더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저는 광역 스킬들을 사용해서 빠르게 사냥을 진행해보았습니다. 자연스럽게 레벨도 빠르게 오르고 퀘스트 완료도 쉬웠습니다. 요새 모바일 게임을 하다보면 자동 사냥 켜놓고 보는 일이 많았었는데요. 옛날 온라인 게임인 만큼 오랜만에 직접 컨트롤하면서 플레이하니 재미나더라고요. 루키월드에서는 경험치 상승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비, 아이템들을 지원해 주기에 보다 편리하게 플레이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었습니다. 최대 레벨이 400으로 제한되어 있고 과금 요소라고 할 수 있는 일부 마켓 아이템의 판매가 제한되어 있기에 초보자나 복귀하시는 분들도 부담없이 플레이해볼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이었습니다. 루키월드에서 유일한 유료 상품으로 구매할 수 있는 프리미엄 미션은 다양한 아이템들을 얻을 수 있는데 비해 부담 없이 구매해 볼만 하니 게임을 플레이하신다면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2. 에픽 퀘스트에 따라서 레벨업이 쭉쭉 이루어지는 것을 느껴볼 수 있었습니다. 341레벨 지역 전까지는 획득 경험치가 비슷하며 이후에는 요구되는 경험치가 많아져지지만 400레벨까지 무난하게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PCRPG 게임 추천하는 다크에덴은 플레이하면서 특유의 어둡고 으스스한 분위기의 배경과 몬스터 몰이사냥 등이 끌려서 계속해서 사냥해보고 있는데요. 이렇게 저처럼 다크에덴을 다시 시작하거나 처음 시작할 때 루키월드로 시작하면 쉽게 배우면서 플레이할 수 있음과 동시에 게임에 서서히 빠지게 되는 자신을 볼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PCRPG 게임 추천해드리는 온라인게임 다크에덴의 루키월드 플레이와 소감, 이벤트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얼마 전 혈흔 이슈에 대해서도 빠르게 피드백을 반영한 이벤트도 여는 등 안정적인 운영을 보여주고 있어 플레이에 더욱 안정감을 실어주지 않나 싶습니다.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개발 예정 사항을 공유하기도 하고 공식 유튜브에 영상도 올라오고 있어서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게임 리뷰 블로거 하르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